안녕하세요. 아산타로 예삐마린입니다. 오늘은 7월 셋째 주 재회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14일까지의 재회운을 올렸거든요. 오늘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 다음 일요일까지 해서 15일에서 21일까지의 7월 재회운 있는지 오늘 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플 먼저 하고요. 자, 1번부터 4번까지 번호를 생각하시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7월달 셋째 주 내가 재회운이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자, 1번, 2번, 3번, 4번. 자, 선택하세요. 5초 드리겠습니다. 1초, 2초, 3초, 4초, 5초. 선택하셨나요? 네. 자, 그럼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오! 1번 카드. <gasps> 재회운, 네, 찾아온다고 합니다. 예, 소식이 전달된다고 합니다. 예. 1번 선택하신 분, 재회운, 빙고. 자, 2번. 자, 볼까요? 아, 안타깝습니다. 재회운 아직 좀 더 있어야 되는 상황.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2번 선택하신 분. 네. 자, 3번 카드 보겠습니다. 예. 3번 선택하신 분. 역시 재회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소식을 전달해올. 예. 굉장히 밝게, 예. 자기 마음을 오픈한 상태로, 예, 이렇게 온다고 합니다.
자, 4번 카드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재회운이 있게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예. 4번 카드도 재회운이 있습니다. 예, 안정적인, 안정으로 간다, 평화로워진다. 예, 이렇게 풍요와 평화. 예. 아이고, 카드가 잘 안 보이나? 예. 4번 선택하신 분도 재회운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2번 선택하신 분 좀 안타깝게 이번 주에 재회운이 조금 어렵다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예, 그러면 2번 선택하신 분의 그 사람의 지금 어떤 속마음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심리카드니까 심볼론 카드로 하도록 할게요. 심볼론으로. 예. 속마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속마음 카드는 3장을 뽑게요. 3장을. 예. 2번 내가 안 된다 라고 소식이 이번 주 좀 어렵다 라고 하는 카드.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까? 이것도 번호를 한번 선택해 주세요. 자, 3장씩 뽑을게요. 첫 번째 거, 자, 2번, 두 번째, 세 번째, 오픈이 됐네요. 마지막 네 번째. 끝에서 볼까요? 끝에서. 자, 네 번째 카드까지 봤습니다. 자, 4번, 3번, 2번, 1번. 자, 연락을 이번 주에는 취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속마음이 어떤지 1번, 2번, 3번, 4번에서 또 뽑아왔습니다. 자, 선택하셨나요? 자, 이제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하신 분, 그 사람이 어떤 속마음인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카드가 이렇게 나왔네요. 예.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변화를 가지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예, 생각은 하고 있고요. 이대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카드예요. 예, 좋아하는 카드예요. 근데 보면 결과 카드에 아직은 내가 가지고 올라가는 상황이 좀 어렵다, 많이 힘들다 이런 상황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내려놓고 가려고 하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조금 힘이 나면 연락이 오실 겁니다. 예, 연락이 오실 겁니다. 자, 1번 리딩 했고요. 자, 2번 리딩 하겠습니다. 자, 2번 카드 이렇게 나왔네요. 자, 리딩 해보면요. 자, 첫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 많은 것을 좀 이해하면서 그 다음에 상대방도 이해하고 자기 자신도 좀 다스리면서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하세요. 네, 상황이라고 하세요. 그럼 연락을 안 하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건 아니세요. 보면은 마음을 많이 정화시키는 중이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상대에 대해서도 많이 감정적으로 편안해진 거, 그런 상태로 나와 있으세요. 그래서 아마도 곧 이분은 곧 연락을 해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곧 이번 주는 아니다 하더라도 곧 연락을 해올 거라고 생각이 든다. 이건 뭐냐면 지난 우리들이 서로 힘들고 아니면 어떤 부분을 잘못했고 이런 부분들을 다 끝내고 새롭게 다시 사랑을 불태우고 싶다 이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2번 선택하신 이 사람의 마음은 곧 연락을 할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곧 연락을 할 거다. 이렇게 마음이 지금 되게 편안해지고 있고요. 이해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또한도 많이 반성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고 봐집니다. 네. 자, 3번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카드. 어머, 3번 카드는 4장이 나왔어요. 어구, 한 장이 딸려왔네요. 자, 한 장이 딸려왔네요. 그러면 3번을 하신 분들은 리딩 흐름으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직 그 사람은 나한테 매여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별은 아니세요, 두 분. 예, 재회가 지금 이번 주에 아닐지언정 이별은 아니시다. 예, 나와 이렇게 연관이 계속되어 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게 꼭두각시 인형이거든요. 예, 예쁜 인형. 근데 끈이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서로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카드입니다. 예, 그리고요, 지금 마음적으로 과정상 많이 정화되는 중이다. 예, 만약 또 화남도 어떤 욕심도 이런 것도 많이 정화시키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나에 대해서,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끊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끈끈이 연결돼 있다. 따로 분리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십니다. 결론 카드가 뭐냐? 어떤 흐름이 서로에게 또 다시 빠져든다. 이렇거든요. 그래서 3번을 고르신 그 상대의 마음도 나에 대해서 많은 걸 생각하고 계세요. 많은 걸 생각하고 계시고, 이분 역시도 이번 주에 연락이 못 안 하지만, 예, 곧 두 분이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나게 되십니다. 이렇게 연결고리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3번 리딩 했고요. 그 다음에 4번 리딩 할게요. 아, 예. 이분도 카드들이요, 다 끝내고 헤어지고 이런 카드는 없어요. 다 만나겠다 생각하고 있다라는 카드예요. 여기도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첫 번째 카드는 나는 연락을 안 할 뿐이지 너의 곁에서 너를 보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예, 좀 생각이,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건 이런 거죠. 나는 너의 곁을 지키고 있어. 근데 너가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예, 내가 이러고 있는 거에 대해서 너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너의 반응이나 너가 하고 있는 거를 내가 좀 지켜보겠어 라는 거죠. 이 지켜본다는 건요, 어찌 해봐 이거가 아니라요, 좋은 마음으로, 예, 주위에서 너를 보겠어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이분 역시도 곧 연락을 해올 거라고 카드가 보입니다. 예, 4번 고르신 분도, 예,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7월 셋째 주 재회운에 대해서 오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